오늘은 휴일인데요. 이렇게 나온 이유는 어, 현장 drinking water 라인 수압 테스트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어, 현장의 drinking water 라인은 어, 군데군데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한 개 라인이 전부 다 이 현장 곳곳에 연결이 다 되어 있어요. 중간에 break point도 없고. 어, good morning. Fine, how are you? Of course. I have to finish this hydro test successfully. Inshallah. 어, 저기 있는 게이트에 있는 빌딩부터 온 빌딩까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Drinking water 라인은. 어, 마시는 물이고 어, 또 용수기 때문에 어, 어, 식용수이기 때문에 어, 빌딩에 다 꽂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공장 내에서는 어, 이 안전사항으로 이게 나중에 뭐 chemical이라든지 이렇게 눈에 묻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씻어줄 수 있는 safety washer 시스템이 어, equipment가 설치가 돼요. 그 거기에도 이 drinking water 라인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현장에 한 어, 그 장소가 한 일곱 군데가 들어가거든요. 예, 고로 고가 그 부분도 어, 연결이 돼야 되고 빌딩에도 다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라인이 저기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저 빌딩 옆으로 가로지르면서 빌딩에 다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Pipe rack을 통해서 다 밑으로 해서 다 이렇게 지나쳐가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water는 여기 water 탱크 저기서부터 이제 들어오는 거거든요. 여기는 소방용수 탱크라고 말씀드렸고 utility water, 공장에 들어가는 utility water고 여기는 potable water 해가지고 그 washer well에서 들어오는 water를 여기다 저장을 해놨다가 여기 이제 chemical dosing 시스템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우물에서 펀 물들을 여기서 chemical을 이제 화, 화학 공정을 어, 처리를 해가지고 마시는 물로 어, 이, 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potable water 탱크고 여기는 이제 chemical dosing 시스템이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 라인은 drinking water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하튼 중간중간에 이제 그 flange joint가 없다 보니까 한 번에 테스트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중간에 끊고 싶었지만 여기 아람코 스펙에 해석을 했을 때 그 요구사항이 drinking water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break point를 두지 말아라. 어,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마시는 물이기 때문에 뭐 약간의 이제 오염되거나 그럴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Flange joint가 되면 안에 leaking 그 leakage가 발생할 수도 있고 누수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 break point를 허용을 하지 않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테스트를 해야 되는 그 단점이 있었고, 일단 요거 managing 하느라고 어, 좀 현장이 좀 지저분했습니다. 사실 이게 전부 다 excavation 했기 때문에 이 땅을 다 헤집어 놨잖아요. 이제 모든 access가 다 통제가 돼 있는 거죠. 여기 중간에 있는 길도 그렇고. 여하튼 어, 오늘 이 수압 테스트를 할 때는 작업자들 전부 다 이 근처에 있으면 안 돼요. 아무래도 압력이 들어가서 이제 리스크가 있으니까 안전상 전부 다 나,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평일에는 테스트가 힘들고, 그 휴일인 오늘 그것도 오전에는 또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놓고 오후에 어, pressurizing을 하는 걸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현장에 잘 있다고 해도 여러분께서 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도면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노란색으로 처리하는 게 있죠. 이거 여기 보시면 노란색으로 어, 제가 지금 여기 main gate에 써 있고요. 이렇게 라인이 끌어가지고 전부 다 이 라인이 끌어져 있, 이렇게 끌려져 있는 겁니다. 현장 전반 다 깔려 있는 거죠. 빌딩으로 들어가고 safety washer 시스템 쪽으로 다 설치가 돼 있고, 그렇게 필요한 어, 용도로 깔려지는 라인들입니다. 어, 다행스럽게도 여기는 이 그 변곡 지점에는 어, thrust block을 하지 않습니다. 사 인치 미만은 하지 않는다는 조건 때문에 다행히 이건 이 인치다 보니까 어, 하지 않는 거죠. 바로 backfill을 할 수 있어요. 테스트가 끝나면. 그리고 이 water는 음, 아무래도 이 drinking water이기 때문에 안에 그냥 아무 용수나 끌어다 쓸 수 없어요. 이 sweet water라고 해가지고 그 캠프에서 마실 수 있는 물들이 있잖아요. 이미 처리가 된 물. 그 물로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도 그냥 아무 물이나 데려오는 게 아니, 아니라 어, 식용수, 식용수를 가져와서 음용수를 가져와 가지고 다 여기다가 filling을 다 한 겁니다. Test water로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이 장소가 산발적 이렇게 멀리 퍼져 있다 보니까 압력 체크가 저기나 저기나 differential delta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쪽에 또 하나 두고 저기 끝쪽에도 하나 두고 남쪽에도 하나 두고 어, 그래서 총 한 세 개, 세 개 정도를 둬서 pressure가 정확히 올라갔느냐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인이 너무 길다 보니까 이 사실 이 공기 안, 이 안쪽에 파이프 안에는 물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에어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기포들이 얼마나 많을 거 아니에요. 기포를 최대한 없앤다고 해서 막 했지만 그래도 물 자체에도 기포가 있기 때문에 그 기포들이 이제 air pocket이라고 하는데 이 그, 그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압력이 안 올라가는 거죠, 사실. 왜냐하면 이 일정하게 그 static하게 가는 게 아니라 압력이 그 공기가 이제 압축되거나 팽창되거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압력이 변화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테스트에 합격을 못 해요. 아무튼 그것 때문에 어제 water filling을 계속 하면서 물을 흘려보내고 이제 잠궈 놨는데 그 압력을 이제 올려놨죠, 오 바 정도를. 어, 지금 어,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면 어, 압력이 이제 그 테스트 압력까지 올려가지고 어, 이건 지금 알티알이기 때문에 네 시간 정도, 한 시에 시작해서 다섯 시에 마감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 water tank를 압력, 압력을 올리기 위한 water tank를 저, 여기 놔둬놨고 수가 있고요.
C G will prepare, he will start eleven.
Whose water? This, this is Saipem, right?
Holding pressure eleven already. Holding pressure eleven.
Nova.
Yes. This.
We have to remove this.
What happened?
Pachara?
아, 까찌라. Good morning, every.
Housekeeping.
아, good morning, everybody.
This should be housekeeping, eh?
아,
Same like this, same, same.
Because he will inform
yes, yes.
Same, same. No, Sijin told you can start
the, the
음, 이게 manifold입니다.
one uh,
eleven o'clock.
Test manifold고요.
<laughs>
And now, yeah, no, it's at eleven, then I will inform uh, the start, uh, inform C G that is start already.
Test manifold도 별도로 수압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 넘버 일련 넘버가 부여가 돼야 됩니다.
He will inform them.
아람코로부터.
Anyway, he come already now.
चला का चला चलो चलो चला चला के भाग
어. 요게 테스트 패키지가 하나입니다. 요게. 요게 <laughs> 시간이 상당히 걸려요.
चला के भाग चलो मत बताओ।
아무튼 이 preparation에 대해서 보여드렸고, 이게 rising 해가지고 테스트 합격되면 이제 backfill이 다 들어갑니다. 현장 정리가 되는 거죠. Progress도 상당히 크고요. 어, 아무튼 이상 어, drinking water 수압 테스트 직전 preparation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